왜? 여쭤볼 게 있었어요. 이제까지 말씀 안 해주신 거예요. 이제 말해주실 때가 됐잖아요.
오늘부로 마태오 자넨 구마사제직에서 물러나게.
정의로운 척 순진한 척 하지 마. 네 안에도 있잖아. 악마적 본성이.
그 애가 얼마 전에 날 찾아와서 널 찾더구나.
인간이라는 게 생각하는 게 이렇게 다르다니까.
근데 아주 인상적인 말을 하더구만. 첫사랑을 찾았대나? 놈에게 뭔가 목적이 생긴 것이 분명해. 그 목적이 놈을 강하게 만들었겠지. 하지만 놈처럼 폭력적인 인격의 경우 상대에 대한 가해나 집착을 사랑으로 착각할 수도 있고.
나 이렇게 만든 거 아버지예요. 벌써 잊었어요? 난 아주 특별한 존재니까. 당장이라도 무슨 짓이라도 할 거예요.
당분간은 괜찮을 거야. 강 형사가 있으니까. 아마 그 성격에 그냥 꽉 물고 지키고 있을걸?
골든타임 팀에서도 용의자 특정될 때까지 수사에 협조하겠습니다. 이유 없이 그런 끔찍한 살인마가 탄생됐을 리가 없어요.
그게 또 아주 불행한 일이야. 인격들이 벌여놓은 일들을 처리하느라 십일 년 동안 홀로 고군분투하고 있어.
어떻게 죽여줄 거야?
얼마나 괴로울까? 또 얼마나 외로울까?
지난번에는 고마웠습니다. 도와주신 거 인사도 못 드렸네요.
아닙니다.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인데요.
사랑하는 여자야. 내가 사랑하는 사람.
센터장님과 통화 좀 하고 싶다는데요. 꼭 드릴 말씀이 있다고.
여보세요? 강권주입니다.
여기 있어. 내가 갈게. 강 형사, 이 일에 관련 안 시켰으면 해요.
뭔 소리야?
저 사람까지 위험해져요. 그럼 목숨 하나 부지하려고 머리 쓴다. 구질구질하게. 내가 그쪽 탓하면 어쩔 겁니까?
이젠 더 이상 스스로를 속이지 마세요. 매일 밤 그 얼굴을 하고 있는 본인이 더 괴로우시잖아요.
영의 시신을 발견했답니다.
밤새 이렇게 지킬 거야.
밤에 분명히 여기로 올 거야.
저를 잠재워달라고 하더군.
그게 무슨 말이에요?
영원히 깨어날 수 없게.
위험해요. 빨리 거기서 나오세요.
강 형사님, 들어가지 마요. 이제부터 최 신부가 마지막으로 접촉했던 사람 찾아야 돼.
자신의 살인 본능을 해소하기 위한 살육의 가능성이 높아요.
선물 잘 받았어요? 내가 보내준 거 있잖아요. 좋아해줄 줄 알았는데 아니야?
정말 미쳤어. 모태구, 당신 제대로 돌았어.
내가 남들과 다르듯이 당신도 다르잖아.
내가 이런 말 하는 건 좀 그렇지만은 자책 같은 건 안 했으면 좋겠어.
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.
왜 아직도 이 집에 드나들지? 나 기다린 건가?
내가 왜 아직도 여기 있었냐고. 널 잡으려고. 그리고
앞으로는 다신 찾아오지 마세요.
그때 너무 놀라서 말을 못했는데 사랑해. 그래서 그렇게 나는 오늘도 사람들이 간절하게 부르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.